요한계시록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아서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다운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분위기를 좀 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로 좌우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운되지 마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지금 뭐 횡성 난리인데 여기는 왜 이러나요? 네. 횡성 한우 축제, 제가 이제 횡성 와서 두 번째를 맞이하였습니다. 저도 이제 횡성인 것 같아요. 이제 횡성 한우 축제가 그 기다려지게 되고 또 함께 즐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 횡성 한우 축제로 바쁜데 저는 일주일 동안에 굉장히 조금 예, 바빴던 한 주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저를 굉장히 많이 봤죠? 알고 계시죠? 예. 새벽마다 뵙고 있고 금요일에 뵈었고 또 오늘 주일까지 이번 주만 제가 학생의 설교까지 하면 여덟 번의 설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예, 뭐 핵폭탄 맞았다, 핵폭탄 설교를 맞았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만 저번 주 성결인 때보다 더 큰 은혜가 이 오후 예배에 우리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그 고난 가운데 있던 그 교회와 사도 요한과 성도들에게 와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장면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은 여러분 무슨 수가 있어도 집에 가셔서 아니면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반드시 집에 가셔서 한 번은 묵상해 보셔야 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다 보석 같고 너무너무 귀한 말씀이지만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은 신학자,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에게 있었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보석 같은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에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말하는 몇 안 되는 기독교의 핵심 진리가 지금 이 말씀 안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 성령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예수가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성령께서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에 대한 삼위일체 하나님이 자세히 설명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다양한 그리고 자세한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에 언급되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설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 어디에 있냐 하면 제일 앞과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데 이것이 똑같습니다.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에 언급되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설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 어디에 있다고요? 어디에 있습니까? 예, 대단하시네요. 네. 자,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디에 있다? 제일 앞과 제일 마지막에 있는데 그것이 똑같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클루저라고도 수미상관법이라고도 말합니다만 뭐 이거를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나 그 중간에 하나님에 대한 성품과 속성과 본성과 그분이 하신 일과 하신 일이 언급되지만 이 다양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특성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 어디 있냐? 어디 있다고요? 가장 앞에 그리고 가장 끝에 제일 마지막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일, 제가 일 장 사 절을 읽고 팔 절을 읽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똑같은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사 절을 먼저 읽어 드릴 테니까 잘 보십시오. 사 절 이렇게 나와 있죠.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잘 보셨지요? 이제 팔 절 보겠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여러분 찾으셨습니까? 똑같은 게 있죠? 뭡니까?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자. 이제도 전에도 장차 오실 자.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에 언급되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 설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 하나님은 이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진리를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 앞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그분의 나라를 완성하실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하나님을 이렇게 묘사하는 것은 여기가 유일합니다. 아예 아닌데 목사님, 내가 성경 좀 아는데, 내가 성경 좀 읽었는데 이거 꽤 많이 나오던데. 아닙니다. 여러분 잘못 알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을 이런 식으로 묘사할 때 이것은 여기만 나옵니다. 왜냐하면요, 이것은 원형이 아닙니다. 바뀌어 있습니다. 여러분 원형이 뭔지 잠깐 살펴볼까요? 그 원형을 알아야지만 뭐가 바뀐지를 알 거 아닙니까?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사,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잘 보십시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여러분 뭐가 달라졌습니까? 이게 원형이거든요. 전에도 이제도 장차 오실 이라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을 설명할 때 이게 지금 원형입니다. 성경에 계속 요게 나오고 있는데 시제에 따라서 하나님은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 이게 원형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봤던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은 바뀌어 있어요. 무엇이 바뀌어 있습니까? 어떻게 바뀌어 있죠? 어떻게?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와 과거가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은 지금입니까? 과거입니까?
뭐지요? 지금이지요. 일 장 사 절 팔 절은 앞에 뭐라고 되어 있죠? 이제도 계시고, 다른 데는 뭐예요? 전에도 계셨건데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에는 이제도 계심, 지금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어떤 하나님을 말하는 겁니까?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싶어해요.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강조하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예수님은, 왜 삼위일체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극한의 핍박과 박해, 박해 가운데 있는 교회와 사도 요한과 그 성도들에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내가 지금 살아있다라고 말하는 겁니까? 왜 그럴까요? 왜 그러시는 겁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냥 고난, 뭐 보통 고난 말고 여러분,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고난, 완전히 압도되어 있는 고난, 내 힘으로 내 어떻게 해도 그것을 바꿀 수 없는 고난, 그런 고난 가운데 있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극한의 고난 가운데 있을 때는, 여러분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믿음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안 보입니다. 하나님 보인다? 아닙니다. 여러분, 안 보입니다. 인간의 나약함과 연약함은 그 고난 앞에서 철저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안 보입니다. 그 극한의 고난 가운데 있는 그 그리스도인과 교회와 사도 요한이 오셔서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 넌 그것도 못하냐 이 자식아? 너는 그 사도라는 사람이, 너는 그 장로라는 사람이, 너 권사라는 사람이 그것도 못해? 여러분, 그거 아니죠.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에게 오셔서 예수님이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내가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 지금. 나 지금 살아있어. 과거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던 그 동일한 능력 그대로 얘들아, 나는 지금 살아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그 거대한 홍해를 갈라서 그 강을 마른 땅같이 내 백성을 건너게 했던 그 동일한 능력과 지혜와 그대로 내가 살아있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 중 누군가에게 이 말씀을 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살아있다. 내가 지금 살아있어.
우리는 과거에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늘에는 별과 같이 뭐 땅에는 뭐같이 너에게 주시겠다, 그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홍해를 갈랐던 모세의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와 바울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 지금 이 자리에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살아있어. 여러분, 일 장 팔 절을 한번 다시 볼까요? 일 장 팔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되어 있죠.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뭐요? 오메가라. 극한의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말씀이 지금 뭐라고 합니까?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이게 무슨 말이죠? 그렇죠. 잘하시네요. 처음과 끝이다. 시작과 끝이다. 이게 뭐야, 생뚱맞게, 그죠? 그래서 뭐 어쩌다는 거죠. 고난받는 사람들에게 내가 알파요 오메가다. 그게 뭐, 그게 뭐 위로가 되겠습니까? 알파와 오메가? 나는 너의 선한 목자야. 나는 너를 눈동자처럼 지킬 거야. 나는 산성이요, 나는 방패요, 나는 너를 지키는 자다. 이게 더 위로가 되지. 여러분, 극한의 고난에 있는 그리스도인과 교회의 사도에게 와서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게 뭡니까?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나는 시작과 끝이야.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여러분, 우리가 겪는 고난이 왜 힘듭니까? 왜 이렇게 고난이 우리에게 힘드는 거지요? 왜 이렇게 우리는 아파하는 겁니까? 그것은 끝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끝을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힘들어요. 내가 지금 너무 어떤 암 때문에 아픕니까? 어떤 다른 질병 때문에. 이게 내일 끝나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거 내일 확실히 끝나요. 완전히 치유된다. 내가 그것을 안다면 오늘 내가 아무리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견딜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경제적인 어려움, 이 관계의 어려움이 앞으로 두 달 뒤에 딱 끝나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다면, 정확히 끝나고 완전히 회복됐다는 걸 안다면 그것이 뭐 힘들겠습니까? 그러면 그거 고난도 아니죠. 끝나는 걸 알고 있는 고난은 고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오늘 왜 죽는지 아십니까? 이게 내일 끝나는데 그 끝을 모르기 때문에 오늘 내가 자살하는 거거든요.
내가 죽어야 끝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언제 끝날지를 모르기 때문에. 너의 시작이 너의, 나에게 있듯 너의 고난의 끝도 나에게 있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처음과 끝이야. 내가 알파요 오메가다. 여러분, 그 당시에 도미티안 박해 가운데 있었던 로마 황제, 도미티안 박해 가운데 있었던 그 성도들이 생각하기에 지금 자신의 이 끔찍한 고난과 수치와 이 아픔과 핍박을 끝내줄 만큼의 힘은 마치 누구한테 있는 것처럼 보였을까요? 누구한테 잘 보이면 이 고난을 넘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식민지 시대에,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에 살고 있을 때 우리가 누구한테 잘 보여야 우리의 고난과 박해가 끝납니까, 여러분? 누구한테 잘 보여야 되죠? 예? 일본 사람한테 잘 보이죠. 그죠? 천황한테 잘 보여야 합니다. 아, 로마 군인에게 뇌물 한 번 주면 되겠지. 도미티안에게 절 한 번을 하면 되겠지. 도미티안의 말 잘하면 되겠지. 그 사람들에게, 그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아니야, 난 알파요 오메가다. 내가 처음과 나중이다. 너의 고난의 끝은 도미티안에게 있지 않아. 내가 니네들이 절 한번 한다고 끝나지 않는다. 너희의 아픔과 핍박, 이 고난의 끝은 로마 군인에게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고난의 끝은 누구에게 있다? 누구에게 있습니까? 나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이 말씀 앞에 아멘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삶의 알파와 오메가 되신다. 여러분, 저 사람만 나 도와주면 되는데, 여러분, 저 사람이 나를 전적으로 도와주면 되는데, 아, 저 사람이 날 뽑아주면 되는데, 아, 나 이것만 잘 해결되면 되는데, 아, 나 이것만 잘 지나가면 되는데, 아, 저 사람이 좀 사라지면 다, 내가 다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언제까지 그러고 사시겠습니까? 이 말이 너무 과합니까? 목사님, 저 사람이 저 한 번만 도와주면 내가 이제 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여러분. 여러분, 아무 데나 가서 무릎 꿇지 마십시오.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백성들은 아무에 대해서나 무릎을 꿇지 마십시오. 나의 알파와 오메가가 저 사람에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 성공하는 사람에게 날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의 알파와 오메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습니다. 나는 주님에게만 무릎 꿇겠습니다.
아무리 저 사람이, 아무리 저 상황이 내 목줄을 잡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아닙니다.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달려있는 것을 내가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게 멋있지 않습니까? 누가 오늘 이렇게 담대하게 바벨론의 다니엘처럼 내 삶을 구별하여 내 삶을 주께 드리며 주의 보좌 앞에 여러분 담대히 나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 더 이상 나약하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에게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그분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 그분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모든 삶의 주권, 우리 모든 삶의 모든 것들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 못할 고민과 아픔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내가 살아있어. 내가 살아있어. 얘야, 내가 살아있다. 그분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그분을 의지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하루하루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아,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아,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 우리 마지막으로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 우리 한 번 더 고백하며 나갑니다. 주여 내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갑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이제도 살아계시고 전에도 살아계셨으며 앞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아픔 가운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관하여 주셔서 온전히 고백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 주신 은혜와 아버지 긍휼과 자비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을 기대합니다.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통치하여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이름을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살아계셔서 어제도 오늘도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후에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요한의 밧모섬의 고난 속에서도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시리라 선포했듯이 하나님, 우리도 오늘 이 자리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아도 일하시며 멈춘 것 같아도 여전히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상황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 의지하는 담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신 은혜를 붙들며 이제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예배를 마치고 저 문을 열고 세상 속으로 다시 나아갑니다. 우리 모든 한 주간의 모든 걸음 속에 살아계신 주의 손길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들의 출입을 지켜주시고 가정과 일터와 학교와 삶의 자리에서 하늘의 평강과 보호하심으로 우리를 덮어주시옵소서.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도 주의 강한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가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우리의 처음과 끝 모든 시간을 주께 맡겨드려오니 영원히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이루신 은혜와 평강과 해방의 구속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신 교통하심과 위로와 능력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횡성교회 성도들을 위해 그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모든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